이번 타깃은 누구지? 이번 타깃은 한국으로 온 니노 막시무스 카이저 소쟁입니다. 외국인이구만. 저기 있네. 첫 번째 함정. 저 버스에 저희 요원이 타고 있습니다. 타는 순간 바로 암살입니다. 저기 버스 온다. 저거 타는 순간 끝이라고? 잘 가라, 굿바이. 버스! 버스! 아니 왜 버스 오는데 손을 안 흔들지? 그러게요. 어필 안 하나? 두 번째 없어? 있죠! 곧 비 온다고 하는데 우산 안에 독가루를 넣어놨습니다. 그럼 비 올 때 그걸 펼치면 독가루가 부! That's right! 비 온다! 비 오네. 이 정도면 그냥 나가야지. 아니 쟤는 우산 안 써? 아니 조금이라도 오면 써야지 왜? 하지만 다음입니다. 한식 공격. 이 날씨에 독 있는 라면을 먹이는 겁니다. 야, 매운 거 안 먹으면 어떡하게. 그래서 사리곰탕을 준비했습니다. 많이 먹으면 가는 거야. 야, 먹어볼까? 아, 맵다. 못 먹겠네. 아니 저게 어떻게 매워? 저게 매움이 어디 있는데 도대체. 하지만 튀김우동도 준비했지. 어우, 이것도 매워. 못 먹겠다. 아니 매움이 없다니까 저게 왜 매운데? 진짜 마지막입니다. 저놈 집 바닥에 독을 발라놨습니다. 맨발로 밟는 순간 독 중독. 아, 드디어 집이네. 아우, 편하다. 아니 신발 신고 왔는데? 아이씨, 이건 암살이고 자식고 내가 못 참겠다. 감히 집에서 신발을 신어. 그냥 직접 암살하러 갑니다. 얌마, 집에서 신발 벗어. 팍! 야, 그러면 들킨다고. 얼른 뭔 소리야? 살인범이다. 총 내려놔. 죄송합니다. 제가 집에서 신발을 신고 있길래. 뭐? 아무리 그래도 에이, 그거 나를 왜 쏴? 집에서 신발 신는 건 아니지? 암살 성공.